자, 몇 초 남지 않은 상황 견뎌냈습니다. 자, 지켜내고 뒤로 빼주고 신진호, 정재희, 이호재가 가운데 있습니다. 신진호 올렸습니다. 이호재! 골대 맞았어요. 그리고 자, 노경호!
살아있어요.
신진호 올렸습니다. 이호재! 골대 맞았어요. 그리고 자, 노경호!
살아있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경기 끝냅니다. 경기 끝냅니다. K리그 데뷔골 터뜨리는 포항의 원더 보이 노경호입니다.
와, 김기동 감독의 선수 교체가 완전히 주요했어요.
동해안 더비의 주인공 노경호 선수, 2000년생 노경호가 주인공이 됩니다.
와, 신진호 선수가 크로스를 올렸고요. 이호재 선수가 머리로 함께 골대 맞고 튕겨나온 걸 노경호가 그대로 때려버렸습니다.
93분에 포항의 루키 노경호가 동해안 더비의 종지부를 찍습니다.
자, 지난해 K리그 데뷔해서 오늘이 K리그 통산 세 번째 출전의 노경호 선수인데요. 이 중요한 승부에서 골을 넣네요.
자, K리그 데뷔골이 그 어느 때보다 극적인 골로 터지는 포항 노경호 선수의 골입니다. 결승골, 경기 종료됩니다. 아, 버저비터였어요.
와, 정말 놀라운 경기가 만들어져 버렸네요.
네,
사실 그대로 끝나나 싶었고 추가 시간에 이호재를 교체 투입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게 그대로 주해버렸어요.
대단합니다. 오늘의 영웅이 되는 포항 스틸러스의 노경호 선수입니다.
자, 이 장면인데요. 신진호 선수의 크로스 구조 원터치로 그대로 올렸고요.
아, 이게 골대 맞고 나오면서 끝나나 싶었습니다만 기다리던 노경호, 완벽한 중거리골, 박스 바깥쪽의 슈팅으로 동해안 더비를 끝내버립니다.
와, 약간 볼이 쇼파안으로 뛰었고 그대로 지금 발리로 갖다 댔습니다. 하프 발리처럼 됐는데 너무 잘 맞았어요, 임팩트가.
네. 아, 대단합니다. 극적인 골, 버저비터를 터뜨리는 노경호. 자, 오늘의 주인공 노경호 선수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결승골 그리고 K리그 데뷔골 정말 축하드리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직 너무 얼떨떨하고 골을 넣어도 이게 넣은 건지 좀 안 믿깁니다. 아직 사실.
그 슈팅 딱 흘러나왔을 때 때릴 때 어떠셨나요?
네. 네. 일단 호재가 결정적인 찬스에서 골대를 맞춰서 그 공이 저한테 왔는데 사실 오는 순간 직감은 한 것 같습니다. 됐다고. 네.
아, 혹시 뭐 이런 걸 막 이렇게 머릿속에 몇 군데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이렇게 오면 이렇게 때리겠다.
네, 이제 감독님이 아무래도 준비를 하고 있으라고 하셔갖고 제가 자기 전에 이렇게 결승골을 넣는 거를 진짜 그냥 한 몇 번은 생각해봤는데 이게 진짜 실감이 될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 자기 전에 이런 걸 좀 생각해 보신 거예요?
네, 이제 그런 거 생각하면서 자거든요.
<laughs> 아하.
네.
네. 자, 이번 시즌이 이제 22세 이하 자원인 노경호 선수에게는 굉장히 또 중요한 시즌이었을 텐데, 자, 이번 주중에 또 오랜만에 출전을 하고 오늘 경기를 또 뛰었습니다.
네. 네.
이번 시즌 어떻게 지금 막판을 또 준비하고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가 3위라는 좋은 위치에 있고 이제 상위 스플릿이라는 걸 결정을 지어놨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저 또한 이제 경기에 들어가면 최선을 다해서 형들을 믿고 저희가 좀 더 3위에 머무르는 팀이 아닌 2위까지 올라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오늘 K리그 세 번째 경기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선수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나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내가 정말 이런 거 보여주고 싶고 내가 이런 걸 해낼 거야 라고 하는 거를 목표나 꿈 같은 걸 그릴 텐데 우리 어떠셨어요?
네. 네.
계속 그동안 이제 기회가 사실 많이 주어졌던 건 아닌데 우리 노경호 선수에게는 나에게 주전 기회가, 나에게 이런 기회가 온다면 나 이런 걸 보여주고 싶어, 나의 꿈이 이거야, 이런 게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저의 꿈이요?
네.
우선은 진짜 저희 팀의 진호 형 같은 팀의 제 핵심이 되고 최선을 다하고 항상 매 경기에 최선을 다하고 팀에 뭐 튀는 선수가 아니고 살림꾼 역할로 이렇게 포항에서 거듭나고 싶습니다.
네.
그거 말고 더 솔직한 것도 하나 더 있잖아요. 더 없나요? <laughs>
국가대표도 가고 저 해외 무대도 진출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 오늘 결승골이 터지는 순간 어떤 생각이 머리를 좀 스쳤습니까?
감독님한테 달려가려고 했었는데요. 좀 멀었고요.
네네. <laughs>
근데 이제 오른쪽에서 함성 소리가 감독님을 봤는데 이제 오른쪽에서 함성 소리가 우리 서포터즈 팬분들이 너무 크게 질러주셔갖고 아, 여기다 하고 달려갔습니다.
예. 그렇죠.
아하.
아, 선택 잘했네요.
네,
그러니까.
예.
<laughs>
한 번쯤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런 거.
아, 사실 그렇죠. 아, 생활은 서포터들과 더 많이 하게 됩니다.
<laughs>
<laughs> 자, 이따가 또 김기동 감독이 아마 박지성과 히딩크 그 포옹처럼 또 안아주실 것 같고요. 오늘 경기 데뷔골 그리고 결승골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노경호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노경호 선수 이제 그 스틸러스 팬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달려갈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양보를 해드려야죠.